반갑습니다. 11월 4주차 관심 종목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 먼저 알아보고 활용법, 그리고 3개 알아보고 지수체크, 나머지 관심 종목 10개까지 알아보고 주의사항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심 종목 태웅로직스입니다. 국제물류선을 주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모든 석유화학사 포함 세계 1500개가 넘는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석유화학 3자 물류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입니다. 물류 쪽으로 운송 쪽으로 섹터 움직임이 있고 차트상으로 의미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상장을 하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최근 들어서 신규 상장주들이 아래로 조정받고 난 다음에 많이 움직여주고 있죠. 거래량은 계속 꾸준해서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들어올리면서 여기 있던 박스권을 한번 넘어서고 20일 격도까지 한번 줄인 모습입니다. 상방 5,450원, 하방 5,000원 가이드라인 보시고 1차적으로 6,000원 근방부터 6,500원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챙겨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오케이입니다. 조인성 등이 포함되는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지만 지금 뭐 그 부분보다는 쌍방울 그룹의 포비스 TNC가 아이오케이를 인수함에 따라서 이 IT 솔루션 사업을 또 신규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비덴트의 전환사채를 보유함에 따라서 비덴트는 이 비트코인 관련 테마주죠. 최근 비트코인 상승세에 따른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재무적으로 썩 훌륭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길게 보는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보고요. 지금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위에서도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를 보이면서 이 삼각 수렴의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상단으로 이제 돌파를 할 때 상승 가능성은 이제 생길 수 있겠죠. 상단으로는 2,200원, 하방으로는 2,050원 가이드라인 잡고 대략적으로 2,300원 정도를 돌파력 한번 보시고요. 여기서 한번 밀린다 싶으면 조금만 먹고 나오는 걸로 하고 강하게 돌파를 하면 2,400원부터 2,600원 사이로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다산네트웍스입니다. 통신 장비 업체고 5G 섹터로 포함이 되죠. 5G 섹터 중에서 뭐 KMW, RFHIC 뭐 이런 것들과 함께 상위 티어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해외 기업들도 인수를 하면서 해외 진출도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고 언택트 시대의 트래픽 증가에 대한 수혜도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쑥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 중심 정도까지 이제 조정을 한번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22평선 그리고 62평선 이제 돌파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차트 그림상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눌리고 올라갈 수는 있지만 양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방을 드리는 것이고요. 하방 지지 또는 하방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를 할 때 이 가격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상방으로는 13,350원, 하방으로는 12,600원 보면 좋겠습니다. 15,000 전후반 근방부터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 그전이라도 지수가 안 좋으면 나오는 것이 현명합니다. 많이 먹는 것보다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주가 아래 위로 이제 가이드라인을 드리는 것인데, 여기 돌파할 때의 힘을 보시고 돌파할 때의 가능성, 또는 돌파했다가 이 부분 다시 지지받을 때의 가능성, 이렇게 참고를 해보면 좋겠고, 반대로 이제 내려갈 때는 이 하단 가이드라인을 지지 반등할 때가 좋은 위치가 될 수 있고, 지수가 너무 안 좋거나 아니 종목이 급락을 하여 하방 라인 완전 이탈하고 다시 이 가격을 회복할 때 좋은 가격대가 될 수 있습니다. 추천주가 아니라 관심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가이드라인을 가이드 삼아서 본인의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 세틀뱅크입니다. 가상계좌, 간편현금결제, PG 서비스를 하고 있고, 간편결제 시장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은 필연적이죠. 그리고 롯데, 엘페이, 배달의 민족, 카카오 등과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고 가상계좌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입니다. 이 종목은 길게 주봉이나 월봉을 보아도 아직 주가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력적인 주가의 위치이고 회사의 성장성도 있기 때문에 중기적으로도 매력 있는 회사라 생각을 합니다. 녹색이 62평선이고 노란색이 22평선입니다. 이 녹색을 중심에 두고 22평선이 위에 있다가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골든을 하면서 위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렇게 주가도 같이 올라오고 난 다음에 기간 조정을 거쳤고 그 부분을 지금 돌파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목해 볼 만한 위치로 보여지고요. 지금 외국인도 꾸준하게 매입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단 31,400원, 하단 30,000원 금방 보면 좋겠고 35,000원 근방부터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LS전선아시아입니다. 베트남을 중심으로 아시아 시장에서 케이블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 베트남 포함 아시아 emerging 국가들의 인프라 성장은 이제 당연히 계속 되겠죠. 아직까지 emerging 국가들이 인프라가 낙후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에 더불어 장기적인 성장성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베트남에는 2030년까지 도시화율을 50%로 만들겠다는 것과 태양광과 해상풍력 진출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도 참여를 하여서 수혜 예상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이제 주봉으로 봐도 주가가 급하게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위치부터 밑에 요 정도 위치까지 사모아가도 좋을 만한 중기로도 괜찮은 종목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 20, 60, 120 정배열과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고 저점을 점점 올려주고 있습니다. 일차적인 저항으로 대략적인 이 라인을 보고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로 올라가고 있고, 이런 부분 윗부분을 돌파하면 조정을 끝내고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는 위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방 8,000원, 하방 7,800원 보면 좋겠고요. 단기적으로는 8,300원, 500원 근방부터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중기적으로는 9,000원, 9,500원까지도 한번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안에서 흔들리는 걸 얼마나 견디느냐, 또는 어느 정도 이탈하면은 이제 손절을 잘하느냐, 이 차이가 되겠죠.
여섯 번째 제이엔케이히터입니다. 크게는 산업용 가열로 사업과 수소 쪽 사업 이 두 개를 하고 있는데, 전통산업인 산업용 가열로는 국내 기업 유일하게 기초 및 상세 설계 능력을 보유를 하고 있고, 최근 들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이 신규 사업과 수소 산업인데, 신규 산업으로 석유 대체 에너지 설비와 관련하여 이러한 합성가스를 제조 설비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 충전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엔케이히터는 많이 주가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밑으로 꺼지지 않고 여기 윗부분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자, 해서 크게는 이러한 박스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드리지만, 자, 이것이 무너지고 이제 내려갔을 때는 이런 박스 하단 누가 어떻게 활용하나에 따라서 관심 종목을 활용할 수 있는 캐파는 더 커질 수 있겠죠. 여기를 바닥을 두고 이렇게 낮아지는 삼각 수렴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돌파해주면 상승 가능성이 생기게 되겠죠. 이평선 간에 넓어진 이격도들이 이제 다 이렇게 모여서 밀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수렴을 했으니 위로든 아래로든 이제 분출을 해야 되겠죠. 해서 상방 8,600원, 하방 8,350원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000원이 이제 저항대인데 이 부분 잘 보시면서 돌파를 한다면 여기 10,000원 round figure 근방까지 한번 보면 좋겠네요. 지수 잠깐 보고 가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5일선 이탈 또는 2529포인트 이탈하면 여기 2493포인트까지 내려갈 확률이 생긴다라는 정도를 가져가시고, 올라갈 때는 계속 이 5일선 타고 올라가는지 체크해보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과거 2주일 동안에 여기 박스권에 갇혀져 있고, 이게 돌파가 되면서 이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일선 타고 올라가는지 잘 보시고 다시 내려간다면 850포인트 이 박스권 상단까지 다시 내려오고 추가 내려가는지 다시 반등하는지 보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유에스티입니다. 이제 2차전지 쪽으로도 이제 신사업을 하면서 2차전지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유에스티가 개발 중인 하이브리드 분리막은 장점이 공정 비용이 낮고 내열성이 우수하며 높은 출력을 낸다고 합니다. 이 종목은 과거에 이제 관심 종목이었죠. 그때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조정을 충분히 거친 상태입니다. 여기 전고점 부근을 두 번 이제 지지받고 이제 반등을 하고 있죠. 21평선을 회복을 하고 거기서 지금 2주일 동안에 박스권 횡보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20이 딛고 올라갈 것인가 한번 지켜볼 위치로 볼 수 있고요. 상방으로는 5,650원, 하방으로는 5,400원 보면 좋겠습니다. 6,500원 전후반부터 챙겨가면 좋겠네요. 여덟 번째 웰크론한텍입니다. 물 환경 에너지 관련 플랜트 이쪽으로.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수돗물 유충 관련으로도 많이 올랐었죠. 주 사업은 건축 쪽이고, 그리고 자회사를 통해서 발전업 신재생에너지 이쪽으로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테슬라는 배터리 양극재, 음극재 기술에서 원가를 17% 줄이겠다 발표를 했는데, 웰크론한텍은 이 회사가 보유한 설비를 통해서 원가 절감 가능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아직 이 웰크론한텍과 테슬라의 연결고리를 공표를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능성과 기대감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부채 비율도 높고 재무가 썩 훌륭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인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고요. 지금 이렇게 상한가가 한번 나왔는데 이 상한가의 중심 정도를 지금 지켜주면서 한번 지지 반등이 나왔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지지받고 20일을 돌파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무너진다면 굳이 매수를 할 필요는 없겠고요. 이것을 지지받고 한번 상승을 한번 더 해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목해볼 만 가격대는 2750원 상단으로 하방으로는 2550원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3000원 근방부터 위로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동아화성입니다. 주력 매출처는 삼성전자, LG전자, 현대기아차 그룹이 됩니다. 가전 부분 사업은 선방을 하고 있고 자동차 부분은 약간 주춤을 했지만 내연기관 부품군 위주에서 꾸준히 전기차, 수소차용 부품군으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표 배터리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고 이 배터리 업체들은 국내뿐 아니라 세계 자동차 기업들에게 공급을 하고 있죠. LG 배터리, 삼성 배터리 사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동아화성도 함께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입니다. 또 자회사 동아퓨얼셀을 통해서 건물용 수소 스택 사업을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화성은 이미 좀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추세를 지금 계속 유지를 하는지 이제 추세를 끊고 내려가는지 그 위치에 와 있습니다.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이 60일 근방에서 지지 반등을 계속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의 한 달간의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62평선과 이격도를 줄여놓은 상태이고 고점이 내려오는 그리고 저점이 올라가는 삼각 수렴의 끝부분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돌파 시 상승 가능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상방 가이드라인 10,300원, 하방 10,000원 round figure 보면 좋겠습니다. 11,000원부터 챙겨놔면 좋겠고 여기 전고점 여기를 돌파를 잘 하는지 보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 엑셈입니다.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여러가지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빅데이터 사업 부분이 매출이 119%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 빅데이터 시장은 성장성이 매우 긍정적이죠. 한국전력공사, 우정사업본부 등과 빅데이터 플랫폼을 계약 체결한 이력 등으로 앞으로 공공기관 계약 성장이 기대가 되는 회사입니다. 박스권으로 큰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잘 기억해 두시면 만약에 이번 상승 못하고 다시 하락 시에는 잘 활용을 해볼 수 있겠고요. 역시 이제 저점은 계속 높이고 고점은 내려오는 삼각 수렴을 보이다가 돌파를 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바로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눌렸다가 조금 놀다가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상방 4,100원, 하방으로는 4,000원 가이드라인 잡으면 좋겠습니다. 추천주가 절대 아닙니다. 관심 종목입니다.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는 거고 묻고 따지지도 않고 사는 것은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이 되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분산 투자, 비중 조절은 필수입니다. 몰빵 절대로 안 됩니다. 수익을 챙겨 나가는 습관, 목표는 목표가일 뿐 그전이라도 종목이 눌리거나 시장이 눌리면은 챙겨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수가 하락 추세거나 지수가 무너진다면 매매를 소극적 또는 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것이 병행이 되어야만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꼭 지키셔서 도박적으로 매매를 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주말간 잘 준비를 하시고 공부가 부족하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 초보 탈출 등을 꼭 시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이버 카페 오셔서 공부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성공을 기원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